주식, 자, 노인정. 주식은 음, 쉽지가 않습니다. 제가 아무리 이 기준점을 찾으려 해도 이게 쉽사리 기준점이 잡히지 않아. 자, 근데 어, 이 원금이죠. 이 원금의 이, 삼 퍼센트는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다. 이거는 이제 충분히 가능합니다. 이게 매달, 매달 원금 이, 삼 퍼센트 수익은 누가 하든지 간에 충분히 가능하다. 하지만 그걸 하기 위해서는 진짜 많이 봐야 됩니다. 많이 봐야 돼. 야, 얘 봐봐요. 하, 이게 마이너스가 수두룩하다, 수두룩해. 자, 근데 충분히 애들이 다시 올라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, 그리고 얘들 다 배당이 나오는 애들이기 때문에 너무 겁먹지 마요. 충분히 괜찮다. 그리고 계속 차트를 봐야죠. 차트를. 어? 자, 지금 제가 어, 나름 이제 시드머니지. 그게 한, 한 이백 정도 있단 말이에요. 그 이백을 다시 어디 투자해서, 어, 다시 이제 이 십이월 달에 수익을 만들랬지. 그걸 또 계속 고민을 같이 하면 돼요. 음? 충분히 배당만 나와준다면 겁낼 필요는 없다. 그렇게 포인트 잡으면 돼요. 제가 봤을 땐, 어, 상위, 어? 차트가 위에 중간 그때만 잘 가지고 놀면 돼. 그리고 떨어질 때까지 어떻게든 기다려야 돼. 그리고 어느 정도 금액이지. 제가 봤을 땐 한 십오만 원의 기준인 것 같아. 십오만 원까지는 가지고 놀고 그, 음, 이상 넣을 거면은 진짜 횡보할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. 떨어지고 나서 횡보할 때까지. 그리고 다시 정배열 되고 나서 그때 들어가도 안 늦고. 그거를 제가 근 오, 육 개월 동안 배웠습니다. 아, 기다려야 되는구나. 어, 어디, 어느 타이밍이구나. 그거를 참 많이 느낀 것 같아요. 자, 다시 표현합니다. 봐야 됩니다. 많이 많이 관찰하시면서, 어, 기다리세요. 그게 주식의 가장 포인트입니다. 원체 종목을 많이 나왔기 때문에, 음, 뭐, 한 삼, 사십, 그 이백 개 중에 삼, 사십 개는 수익이 납니다. <laughs> 충분히 얘들 가지고 그냥 매일 수익 내면 돼. 뭐, 이거 오천 원 있네, 오천 원. 좋다. <laughs> 이런 식으로 하루에 오천 원, 만 원 괜찮아요. 왜 이거를, 어, 그래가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. 오천 원 수익 나면 어떤데? 어? 그죠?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자, 응원합니다.